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념포에버입니다. 강철의 포식자 10단계 자동사냥에 성공하여 여러분들에게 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파스칼을 얻기 위해 조합 재료로 희생된 녹스 1명과 챈슬러 2명에게 감사드립니다. 우선 영웅 구성은 파스칼, 아수라, 빅토리아, 유이, 루시로 구성하였고 각 영웅들의 장비 세팅을 먼저 알려드린 후 클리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스칼 장비를 소개하기 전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것은 강포 9단계에서 복수자 장비를 파밍한 후 강포 10단계 도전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영웅 파스칼은 메인 딜러로 치명타 확률을 100% 맞추시는 걸 추천합니다. 파스칼 공격 스킬인 파괴의 거인에서 치확 50%, 장비로 50%를 챙겨주시면 100% 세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영웅은 아수라입니다. 아수라는 강포 가운데 머리만 공격할 수 있도록 집중 공격 스킬을 가지고 있으며 약점 공격 100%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패시브 강화 기준으로 패시브의 약공 80%, 장비 20%를 챙겨주시면 약공 100% 세팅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영웅은 빅토리아입니다. 빅토리아는 마비 면역 영웅으로 생존 위주의 세팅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영웅은 유이입니다. 제가 그동안 업로드한 우마왕과 파멸 10단계 오토 덱에도 유이를 사용했으며 이번 강포 10단계에서도 적극 채용했습니다. 유이 자리에 더 좋은 영웅들도 있지만 저는 게임을 이제 막 시작한 초보자분들이 쉽게 키울 수 있는 유이로 진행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영웅은 루시입니다. 루시는 강포 스킬 중 포식하기를 맞았을 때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해제하는 영웅이며 중독 면역도 가지고 있는 영웅입니다. 장비는 방어력 위주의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강철의 포식자 10단계 자동 클리어 영상을 시작합니다.
황제의 힘을 보아라! 극형에 처하노라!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목소리를 들려줘.
찬란한 어둠이야. 황제의 힘을 보아라.
짠! 짜라짠짠! 목소리를 들려줘.
극형에 처하노라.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